치매 탈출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는 총 9문제입니다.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욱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작곡자, 장마철, 전통문화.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넥타이, 증류수, 영화배우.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베이스, 태평양, 일생일대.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치악산, 프리즘, 수다쟁이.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행자, 재활용, 초등학생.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열목어, 일상적, 제비뽑기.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개나리, 오지랖, 한가운데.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랑스, 술자리, 새옹지마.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수함, 어금니, 사대주의. 문제는 많이 맞추셨나요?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조금밖에 못 맞추셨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문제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